새로 뽑힌 우리 어디 어딨냐 코야 어 코 코와 우리 아 우리 해랑이 이렇게 같이 한번.
아, 현이도 새 멤버 할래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은요 바로 라인하르트와 오리사를 이용한 미니게임. 자, 여러분들, 자 보이시면은 여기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여기 보면은 A 같은 문 있죠, 문.
오! 네네.
네.
자, 문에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맨 끝에 여기 서 계신 다음에 제가 게임을 시작하면은 오리사가 한 명 여기서 이렇게 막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시프트를 쓰면서. 자, 여기서 가장 많이 들어간, 예, 아니 가장 적게 들어간 오리사 오늘 최종 우승하는 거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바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출동이야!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언제나 늘 그랬듯이 바로 제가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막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멤버들과 오늘 새로 뽑힌 우리 어디, 어딨냐 코야, 어, 코, 코와 우리 아 우리 해랑이 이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현이도 새 멤버 할래요.
같이 한번.
어, 왜 저러는지 진짜.
아,
자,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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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빨리 와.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고요. 자, 참고로 여러분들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델로님 좋아서 돌진해보세요.
아!
자, 이렇게 패치가 돼가지고 더 이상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데미지도 안 들어가죠?
아무런 이익이.
라인하르트. 그냥 벽에다 부딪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네.
자, 갑니다.
부비부비.
하나, 둘, 셋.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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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
어, 막혔다.
으, 으, 오, 오케이! 몇 명? 아, 한 명.
오, 이거를?
와,
아, 좋아요. 예, 효니 빼고, 어, 다 막았습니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좋습니다.
아, 이거를?
자, 여러분, 이번에 두 번째 선수, 우리 보기부. 자, 보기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이, 하이, 하이.
네, 알겠습니다. 보기부 준비됐습니까?
저는 작전이 있습니다, 작전.
작전이 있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도 작전이 있어요.
오케이.
네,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출동이야!
안 돼! 오, 내 개찐따야!
<laughs>
싫어! 싫어! 싫어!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기부님, 우욱 가면 어떡해요?
저 상처받았어요. 뒤로 가세요.
궁극기 쓰면, 쓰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갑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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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바로 막혔어.
뭐, 아, 막혔어. 아, 뭐야.
뭐야? 몇 명이야?
오, 두 명, 두 명 들어왔어요.
어, 두 명?
두 명, 어, 두 명.
아.
개 못하네요.
난 한 명인 듯. 자, 여러분, 이번에 선수 우리 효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니님.
왜요?
효니님, 몇 명 막을 거예요?
네. 뭐라고요?
몇 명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님은 막을게요. 빨리 가세요, 자리.
알겠습니다. 어우씨, 어우, 야, 잠깐, 체력이 반나.
오, 뭐야.
어, 알겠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아,
자, 아, 델로 막히고요.
어, 와.
아, 두 명.
오.
지금이야. 아, 안 돼. 아, 너 뭐야?
아니 이거를?
어, 어, 그렇지.
오, 오.
한 명. 아,
어, 한 명이야?
아,
아이, 개 같은 거.
한 명 들어갔어. 아, 아, 우리 너무 따로따로 들어갔다. 어. 자, 여러분, 이번 선수는 바로 우리 해랑이. 아, 우리 해랑이. 자, 우리 오늘 처음으로 진행하는 우리 해랑이 과연 어떤 실력을 보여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
자, 준비됐죠?
어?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잠만.
왜요?
우리 그, 그 메타는 안 써, 형?
아, 우리 메타, 그 메타 써야죠. 예.
정정 메타야, 지금?
아니요, 아니요. 님이 먼저 출발하셔야죠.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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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합쳐, 힙합쳐, 힙합쳐.
어, 뭐야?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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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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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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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뭐했어, 뭐했어, 뭐했어?
뭐야, 뭐야, 방패, 방패로, 방패로. 어, 방패로 뭐야, 방패로 뭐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뭐야, 뭐야,
어떻게
오케이,
뭐야, 뭐야,
하자고?
오케이, 출발해,
뭐야.
어떻게 하자고?
출발해. 고기분 출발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다 들어갔어.
얻었다.
야, 막힌 사람 누구야?
나랑 한 명 더 막혔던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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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그래? 그러면 세 명 들어갔냐?
어, 그 다음 세 명 들어갔어.
어, 세 명 들어갔어. 음. 자, 여러분, 이번 경기는 우리 델로. 자, 갑자기 우리 친구들이 막 자리를 막 이동했어요. 예, 이렇게.
내려와!
어, 자, 대각선
일 분의 메타죠, 일 분의
내려와!
메타. 아,
메타.
아, 아, 코어님 저기서 어떻게 가시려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델로님 준비됐죠?
아, 진짜.
갑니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왜 내 때만 이래!
하나, 둘, 셋.
어!
아, 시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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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 나쁜 아저씨들아! 아, 이 나쁜 놈들아!
재밌겠어.
처음으로 들어왔다.
네 명, 네 명 들어왔어, 네 명. 자, 여러분, 마지막 선수, 우리 코 선수. 아, 우리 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님.
네.
예, 몇 명 남을 것 같아요?
네, 다 막죠.
어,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다 막는다는데요?
오호호.
약간 몰랐는데 이 형 약간
어, 어,
오호호.
허세가 있네요, 그죠?
약간, 어, 약간, 어, 건방져, 어, 건방져, 어,
약간 몰랐는데, 어, 약간 이 형 착한 줄 알았는데 허세가 좀 있구만.
야, 잘라줘,
어, 허세가 있구만.
아, 다 막죠, 다
잘라줘.
음, 알았어, 알았어.
막죠, 다 막죠.
자, 갑니다.
들어와, 들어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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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셋. 예, 몇 명 남을 것 같아요?
네, 다 막죠.
네, 다 막죠.
출동이야! 어, 두 명, 두 명. 와, 야, 그래도 세 명 막았네.
어, 많이 막았는데?
두 명 들어왔어, 하지만은, 안 오대.
아, 진짜 나 때만 괴롭히고 이 나쁜 놈들.
자, 여러분들, 효니하고 제가 한 명씩 들어가기 때문에 마지막 결승전 효니하고 저하고 이렇게 한 번씩 해가지고 가장 많이 나온 사람 오늘 최종 우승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들이 숨었어요. 예, 여러분 숨어.
저희 이번 메타 이름은 숨바꼭질 메타.
네, 숨바꼭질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에비, 에비,
으, 으, 으,
어, 뭐야.
엘비, 엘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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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씨.
어, 엘비, 엘비.
으, 으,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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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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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엘비, 엘비. 엘비, 엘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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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 싱겁다, 싱거워.
와, 얄미워, 진짜!
음, 한 명이야.
아, 얄미워!
어. 자, 여러분 이번 경기 우리 효니 마지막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니님이 두 명 이상 막으면은 또다시 재경기를, 아니요, 다 막으면 우승하는 거고.
네네. 에, 아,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예, 아무튼 자, 갑니다.
아, 기다리기 답답하니까 빨리 들어와, 빨리.
현이야, 옥상에서 무슨 소리 안 들리냐?
자, <laughs> 자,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잠깐.
아!
아이고.
에, 에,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에,
어, 들어왔다.
오, 그렇지.
에.
나이스. 노돌리 우승. 빠밤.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아, 우리 라인하르트를 막아라. 크, 오늘 노돌리의 우승. 음, 어, 음, 엉근,
아, 봐줬다.
짝짝짝짝,
음,
봐줬다,
좋아, 형,
짝짝짝.
봐줬다.
음, 엉근지,
봐줬어.
봐줬다.
어, 오셨고요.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어, 봐줬어, 봐줬어.
좋겠다.
미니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아!
어.